안녕하세요. 캠퍼스타운 지원센터 4기 서포터즈 세캠이 이재호입니다. 오늘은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지원센터 알아보려 하는데요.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6번 출구로 나오면 세종대학교가 있듯이 5번 출구 나오면 캠퍼스타운 지원센터가 있는데요. 바로 저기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이름은 가온누리2라고 합니다. 네, 이곳이 바로 세종대 캠퍼스타운 지원센터인데요. 세종대 캠퍼스타운 지원센터는 세종대 학생들의 창업 증진과 지역 주민과의 상생을 위해 설립된 종합형 사업 공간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여기가 캠퍼스타운 지원센터 1층인데요. 여기는 교육을 진행하는 강의실, 그리고 여기는 자유롭게 소통이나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먼저 강의실부터 가보실까요? 네, 여기가 강의실인데요. 여기 이렇게 책상도 있고, 그리고 미팅 프로젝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교육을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서포터즈 발대식, 그리고 또 입주기업과의 멘토링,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분들과 학생분들에게 자유롭게 대관도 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럼 다음 장소인 여기가 바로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이곳 커뮤니티 공간은 처음에 회의실 그리고 미팅룸으로 만들어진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조금 더 목적을 달리해서 세종대학교 학생 그리고 광진구 청년분들이 함께 여기서 자유롭게 회의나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제 아무래도 올해는 좀 힘들다 보니까 내년에는 많이 여기에 오셔서 여러 가지 회의나 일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두 개의 사무 공간과 회의실, 그리고 여러 가지 직원분들을 위한 공간들이 있는데요. 먼저 사무실부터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럼 이제 첫 번째 사무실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들어오실까요? 네, 정말 많은 활동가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여기 창업 담당해주시는 선생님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간단한 소개 한마디와 그리고 우리 창업을 원하는 학생들을 위한 그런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 캠퍼스타운에서 창업을 맡고 있는 이전입니다. 저희 세종대 캠퍼스타운은 창업의 아주 기초부터 투자를 받는 높은 단계까지 5단계에 걸쳐 창업의 모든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혹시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 세종대 캠퍼스타운을 찾아주세요. 저희가 항상 여러분께 창업과 관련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그럼 지금부터 다음 사무실로 이동해 볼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 사무국장님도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사무국장님.
어쩐 일이에요? 우리 세캠이.
네. 저희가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혹시 인터뷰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 여쭤보려고 이렇게 왔어요.
네네. 아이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죠, 밑으로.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이제 사무국장님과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나와주셨는데요. 어떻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소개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지원센터에 있는 사무국장 김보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에 대한 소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사실 세종대 학생들이 캠퍼스타운 지원센터가 있는 건 알지만 그게 어떤 일을 하는 그런 기관인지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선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은 그 대학의 우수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혁신적 창업 아이템 및 아이디어를 보유한 열정적인 청년 창업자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둘째, 대학 주변의 활발한 창업 활동으로 청년과 주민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지역 경제 활성화 및 활기찬 지역사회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대학과 지역 협력을 통한 대학 지역 합동축제, 그리고 특화된 창업 교육 프로그램, 지역 협력 프로그램 운영 등 대학 청년과 지역 주민이 상생하는 지역 공동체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정말 청년 창업도 그렇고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너무나 행복한 그런 걸 살 수 있도록 할 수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그 창업과 관련해서 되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자세하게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창업 관련된 저변 확대를 위해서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 그리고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창업을 촉진할 수 있는 창업 지원 공간 및 주거 공간인 쉐어하우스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대학교하고 지역 사회가 함께 협력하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그 이익이 다시 지역 사회로 환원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그 아이디어를 사업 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또 멘토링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창업의 그런 처음 시작부터 그리고 실제 추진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것까지 정말 여러 가지 상생 구조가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청년 창업에 대한 지원은 그렇게 이루어지는데 지역을 위한 그런 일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지역을 위한 것들은 지금 저희가 공간 활용에 대해서 학생마을 디자이너라는 걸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종대학교 학생들이 지역의 주민들의 니즈를 좀 파악하고 지역의 문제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런 것들을 구체화시켜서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실현해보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민들의 문제점들을 파악하는 것들을 가가호호 방문으로 소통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말 세종대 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이런 여러 지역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니 너무 좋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사실 이런 너무나 좋은 사업들을 이런 세종대학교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지역 주민분들께서 많이 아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이런 정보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우선 저희가 홍보는 온 오프라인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오프라인 홍보는 조금 자제하고 있는 상황이고, 온라인 홍보로는 지금 서울시 캠퍼스타운 플랫폼 홈페이지, 그리고 서울시 광진구 홈페이지, 세종대학교, 세종대 사이버대학교 홈페이지, 그리고 세종대 캠퍼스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는 이제 세종대학교 서포터즈 10인이 지금 팀별 미션을 수행하면서 지역의 이슈들, 지역 창업 관련된 업무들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세종대 캠퍼스타운 서포터즈를 세캠이라고 부르고 있죠.
세캠이들.
네네.
너무 귀여운 이름인데요. 이렇게 너무나 많은 홍보 활동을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더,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조금 더 가깝게 캠퍼스타운 지원센터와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앞으로도 이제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이 센터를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화이팅 한번 하고 인터뷰 마무리하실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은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지원센터에 방문해 보았는데요. 우리 캠퍼스타운 지원센터가 세종대 학생들과 그리고 지역 주민을 위해 정말 여러 일들을 해주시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창의적이고 그리고 지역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언제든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지원센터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의 가치, 세종이 가치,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 지원센터가 언제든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